상부를 보면 이제 이 신초가 나온 지 얼마 안 되죠. 얼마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상부에는 이제 이쑤시개로 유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상부 쪽에, 상부에 여기에서 새로운 가지가 올라갈 때 이 나무는 지금 그렇게 같이 올라가는 경쟁지가 없죠. 나무들이 보통 보면 수고의 끝 상단에 서 나는 그 측지들은 이 주간지와 같이 올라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정부 우세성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런 나무들은 서열을 정해줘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끊어주든지 아니면 유인을 완전히 밑으로 해서 주간지 하나만 올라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줘야 돼요. 그래서 요것이 이크류 갖고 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이크류 하지 못하면 이제 철끈, 아니면 뭐 추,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 상단부는 일단 여기 나무가 여기 아직은 이수시개로 지금 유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것도 요런 구멍을 이렇게 너무 크게 뚫지 않고 요 하나 정도 나오게 구멍을 뚫어 가지고 탁 하면 이렇게 나와요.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몇 개 빼죽 내물 때 하나를 꺼내 가지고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일하는 것은 항상 편리함을 우리 생각을 하면서 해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렇게 신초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을 때, 보통 이제 10cm에서 20cm 사이에 이렇게 유인을 합니다. 적심도 하고, 적심은 20cm 정도 됐을 때 적심하는데, 이 나무는 이제 뭐 적심을 해야만이 이 목질부가 단단해져요. 이 나무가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과일을 나중에 다렸을 때도 이것을 뭐 끈을 매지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적심을 해주는 것이죠. 적심. 그리고 요것은 이제 시나노 골드이기 때문에 이 측지들을 아주 신경 써서 해야 된다. 한번 끊어지면 안 나와요. 자, 상부 쪽에는 이제 이렇게 해서 수평 유인 다 했어요. 그래 이렇게 이 주간지에 있는, 상단에 있는 요 올라가는 요거하고 이게 다른 거는 서열이 정해졌죠. 결국 이렇게 휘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못 큰다는 얘기죠. 자, 요렇게 이제 하고, 가지들이 이제 목질부가 이제 검해졌죠. 예, 검해졌어요. 이 검해진 것은 이 이클립을 할 수 있어요. 2kg. 이클립도 여러 가지 방법에 의해서 이제 하는 거죠. 이런 것은 이렇게 이클립을 하는 이유는 여기에 이 분지각이라 해요. 이 나무와 나무 사이에 벌어진 거. 이 분지각이 이렇게 좁을 때 이렇게 좁게 돼 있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것이 나중에 과일을 많이 달면 여기 찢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릴 때 늘어줘야 돼요. 그냥 수평으로 늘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좀 수평보다도 수평 상향이죠. 여기에 이제 분지각을 보면은 우리가 수평이라고 하면 이제 여기에 주간지에서 바로 이렇게 나온 게 이제 수평이 되겠습니다. 수평이 되는데 이 수평도 꽃눈을 이제 만들어주죠. 만들어지는데 부러질 확률인데 안 부러지네. 예. 수평 이하로 하면 또 꽃눈이 더 잘 만들어져. 그래서 여기서 보면 수평보다 이렇게 이게 90도로 하면 여기 45도, 45도도 이렇게 45도죠. 꽃눈이 형성됩니다. 여기서 조금만 더 이게 이 정도 됐다. 꽃눈이 형성이 안 돼요. 90도 각도에서 45도에 넘는 것은 꽃눈이 형성이 안 되고 자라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까지 이게 이렇게 커 있었기, 여기 큰 걸 보면 알 수 있죠. 이 각도가 옆으로 나와 있는 것은 덜 컸고 이렇게 올라간 게 더 큰 거예요. 그래서 더 크게 되면은 이것은 이제 영양생식으로만 이제 성장하려고 한 욕심, 생식성장을 하지 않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생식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최소한 이 굽힐 수 있으면 45도 가끔 굽힐 수 있는데 이것은 부러질 확률이 있어요. 그래서 적심은 여기서 끝부분에 이렇게 해서 끊어준다. 그러면 이제 적심이 된 거예요. 적심을 하는 이유는 적심한 안쪽 여기에 꽃눈들이 새로운 가지들이 나오든지 꽃눈들이 이제 형성돼서 내년도에 여기에 과일을 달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이쪽도 안 된 부분은 또 이렇게 이런 것은 가지에 두 개가 나왔어요. 사실 뭐 가지들이 많을 때는 이거 제거를 해 줍니다. 제거를 해 주는데 이 나무는 특히 가지를 아끼 처음에 말씀드렸지만은 이 나무 가지들을 최소한 아껴서 이제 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일단 요것도 그냥 이제 유인해서 일단 놓고 나중에 겨울 전정할 때 이 가지를 이제 고루 좀 배치하면서 끊어주면 됩니다. 지금에 많이 끊어주지 않는 이유가 지금에 끊어주게 되면은 이 나무의 수세가 약화됩니다. 왜 약화되냐면 나무 이게 잎이 광합성 작용을 하잖아요. 잎에서 탄수화물을 만들고 뭐 엽록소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여기에 나오는 양분들을 가지고 이 수체, 나무 전체가 이제 먹습니다. 먹고 잎에서도 먹겠죠. 먹고 이것이 다시 남으면은 이제 뿌리로 이제 저장해서 뿌리로 내려가서 뿌리에 가서는 이제 전분으로 딱딱 굳어서 이제 저축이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지금보다는, 지금은 거의 먹고 성장하고 하지만은 이제 8, 9월 달에 이제 많이 내려가서 이제 축적되는데, 이것이 많이 만들어서 내려가지 못하면은 영양분이 적겠죠. 적게면 내년에 봄에 나무가 클 때 영양분이 적으니까 나무가 수세가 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잎을 보호를 해야 된다. 그 전정하시는 분들, 어떤 분들은 참 지나치게 전정하는데 그건 수세가 굉장히 나무가 약해질 수 있고, 수세가 약한다는 것은 꽃눈 형성도, 꽃눈은 많이 잘 와있죠. 수세가 약한 나무도 많이 오지만 꽃눈이 또 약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나무는 수세를 보고 우리가 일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나무는 수세가 세다 약하다. 그 수세 세다 약하다 하는 것은 이 자람새를 보면 됩니다. 잎이 또 시커멓고 많이 자라고 한 뭐 40cm 이상 된 자라는 것들이 많고 도장지가 많고, 이럴 때는 이제 그 수세가 센 나무죠. 그럴 때는 도장지를, 그것도 도장지를 다 제거를 해주면 안 돼요. 도장지에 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햇볕을 들어가지 못하게 되어 있는 것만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장지도 일부 최소한 10%는 도장지가 남아 있어서 과일이 만들어질 때 과일이 뭐 이렇게 영양을 골고루 이제 분산해 줄 수 있도록 거기서 일부를 빨아당겨 먹겠죠. 도장지가 먹으면 다른 데 이 영양분이 이제 이쪽으로 많이 가니까 이쪽에 영양분이 좀 약하잖아요. 약하면은 이게 뭡니까? 이 자라는 것이 적어지는 거죠. 적어지면서 꽃눈이 형성돼요. 질소질이 많으면은 꽃눈 형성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우리는 뭐 질소와 길항작용하는 가리를 가지고 이렇게 치기도 하고 엽면 시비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질소를 최소한 빼주기 위해서 또 꽃눈이 형성이 잘 되고 꽃눈 분화를 형성하기 위해서 우리는 가리를 쳐준다. 그리고 또 인산가리도 이렇게 쳐줍니다. 동영상에 이제 했어요. 이렇게 유인을 이제 해주게 되겠습니다. 요거 됐고, 또 요것도 이수시계로 이제 하기 어려운 것은 이 크립, 이 크립으로 이제 하는데, 이 크립도 좀 나무가 좀 커진 거는 이제 큰 걸 가지고 이렇게 해주면 된다. 여기 이제 과일이 하나 달렸네요. 하나 달렸어요. 근데 과일은 뭐 떼야 되겠다. 이 나무를 키우는 데 있어서 절대적으로 이쪽 지방 보통 이제 뭐 이렇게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은 보면 이제 과일을 달아요. 한두 개 뭐 수세 뭐 어느 정도 이렇게 다는데, 이쪽 지역은 특색이 하나도 안 다는 겁니다. 3년까지. 아니, 3년, 아니 2년째까지는 하나도 안 달고, 3년째는 나무를 2년까지 나무를 완전히 다 수고를 다 키워요. 완전히 키운 다음에 그 다음에 3년째부터 이제 과일을 달기 시작해서, 그래서 과일을 달기 시작하면 이 과일을 여기에 달았다 하면 이 측지가 안 크죠. 또 이렇게 유인이 수백 미터로 이렇게 유인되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안 크기도 하지만은, 과일 달게 되면 그 영양분이 많이 이렇게 당기기 때문에 나무 수고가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뭐 다른 분들, 저 이제 남부지방 분들은 다 달아요. 근데 이 고지대 쪽은 사람들이 거의 다 안 달고 일단 나무를 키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수국 꼭대기 4m 하면 4m까지, 4m 50, 뭐 4m 50까지 완전히 4m까지 이제 다 키운 다음에 과일을 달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3년째부터 과일을 달다 보니까 또 과일을 적당하게 또 3년째 달아야 되는데, 3년째 된다 하면 뭐 한 15개, 20개 이 정도 달아야 되는데, 저 같으면 60개를 막 이래 달았어요. 결국 60개를 달게 되면은 그 나무는 못 크죠. 예. 그러니까 그 해는 완전히 멈춥니다, 나무가. 그래 그 다음 해도 역시 마찬가지로 나무가 멈춰요. 그래서 나무가 안 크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 경험상으로 봐서 나무를 다 키운 다음에 과일을 다는 것이 좋다. 그래서 요건 이제 3년 차인데 지금 제가 3년 차인데 많이 안 컸어요. 한번 옮겨 가지고 이 나무를 <laughs> 옮겨 심었더니까 이게 안 크네요. 넣어주고 적심해주고. 그래, 주간 부위에 지나치게 복잡하게끔 되어 있는 건, 이런 것은 이제 어쩔 수 없이 제거를 해 주는데, 뭐 나무 한 번에 한두 개 정도 제거해 주는 거 반드시 소독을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예, 소독. 소독은 이제 알코올, 메칠 알코올인데, 이건 이제 약국에서 팔아요. 약국에서 파는데 2,000원인가 그렇습니다. 안에 넣어갖고 다녀요. 항상 이렇게 소독을 하고 나서 한 30초 정도 있어야지 이 소독 효과가 나요. 그래서 이 소독을 30초 정도 있다가 끊어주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쪽에 아주 복잡한 부분을 요 하나 제거를 했어요. 그리고 또 우리가 톱신 페이스트를 발라주잖아요. 제가 이 톱신 페이스트를 갖고 다니는데 이렇게 갖고 다녀요. 톱신. 근데 이거 지금 저는 이제 바르는데, 이 톱신 페이스트 맨날 바르는 게 아니죠, 사실. 예. 톱신 페이스트는 생육기 때는 이제 바르지 않아도 돼요. 생육기. 그러니까 막 나무가 자라날 때 그때는 이게 바르지 않아도 돼요. 겨울 전정이라든가 이런 봄, 이렇게 또 늦가을 이럴 때는 반드시 발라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에 이제 균들이 우리가 균들을 얘기하면 이제 세균이 있어요. 세균.
세균은 이제 뭐 가지 검은 마름병이라든가 화상병 뭐 이런 것이 이제 세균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은 이제 전문의 낙인병이라든가 갈반병, 이것은 전부 다 탄저병 이런 것들은 곰팡이균입니다. 곰팡이. 이제 0.2mm 정도 비가 오고 날씨가 습하고 이러면은 이 곰팡이들이 이런 균들이 비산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다니면서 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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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나무들이 이제 균을 다 옮기게 되죠. 그러니까 균이 어떻게 되나 하면은 빗물에 의해서 이제 전파가 돼요. 빗물. 그러니까 0.2mm 왔다는 것은 이제 비가 완 거잖아요. 젖었잖아요. 젖었는데 균을 뭉친 거예요. 또 이 나무 가서 뭉쳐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무가 이제 병을 옮기는 그런 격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비만 오면은 아직 일을 안 해요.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 이슬이 쳤기 때문에 저 본 밭에는 안 올라가고 여기서 그냥 요것만 이제 요게 뭐 다른 병이 없을 거라 생각해 요것만 지금 이제 소독하고 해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그 비산하는 빗물에 의해서 탄저병 같은 경우에 이제 과일이 여기 하나가 이제 이렇게 달렸는데 여기 탄저가 됐다 이러면 얼른 이걸 떼야 돼요. 약 소독, 약하는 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물빛에 의해서 떨어지면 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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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그냥 그 밭에 이제 확산됩니다. 탄저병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제 방제가 중시하게 되고, 뭐 갈반병도 마찬가지 그런 곰팡이균들이기 때문에 곰팡이균들이 한 32가지 정도가 있어요. 네, 과원 이런 데 보면. 그래서 하던 조심해야 되고, 이 불안병 같은 것도 사실 저 작년에 저 나무가 불안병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가지에만 완 거예요. 가지에서 와서 가지를 불안병이 왔다 하면은 이 한 5cm, 한 10cm까지 끊어서 많이 끊어지는 게 좋습니다. 많이 끊어져서 완전 절단하고 톰스 페이스트 발라서 이제 소독을 해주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애기가 그래서 이런 것도 이렇게 유인, 이것도 유인. 지금 이제 이렇게 유인해 줘야 된다. 지금 이렇게 유인해 주게 되면 만약에 꽃눈이 형성이 안 된 부분이 있다면은 늦게나마 이제 꽃눈 형성이죠. 꽃눈 형성이 6월 달이 돼요. 6월. 화분화 시기가 이제 6월입니다. 화분화. 그러니까 꽃눈 형성을 유도하는 건 사실 5월 말 정도, 6월 초입니다. 그래서 꽃눈을 이제 유도를 하게 되고, 또 그 다음에 꽃눈 분화를 시작해서 이 꽃눈이 만들어지면 그 안에서 암술, 수술, 뭐 화분, 뭐 1년 내내 만들어집니다. 12월 달까지 이제 만들어져요. 그 안에 이 꽃눈이 하나 있으면 이 눈 안에 만들어지는 것이 12월 달까지 계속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꽃눈 형성을 되게끔 이렇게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다 됐어요. 수평 유인 다 됐고, 그 이상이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좀 부족한 부분은 나중에 이제 겨울 전정 때 끊어주면 되겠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